보통 유저들은 챔피언을 보면서 스킬을 날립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챔피언의 모델링을 보고 스킬을 날리죠. 이 때문에 hitbox의 크기는 해당 챔피언의 모델링 크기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는데 궁극기 스택에 비례해 크기가 늘어나는 초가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초가스는 hitbox가 커짐과 동시에 실질적인 사거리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데 실제로 벽이나 구조물에 붙어서 스킬을 사용해보면 늘어난 몸집 크기 때문에 사거리가 줄어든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거리는 챔피언 중심에서부터 계산이 되는 반면 hitbox는 챔피언의 겉부분에 해당하기 때문에 초가스처럼 몸집이 너무 커져버리면 이 두 가지 사이의 거리 차이가 심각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물론 커지는 몸에 비례해 평타와 궁극기의 사거리가 증가하고 이 스킬 날카로운 가시의 범위도 늘어나죠. 하지만 뚜벅이인 주제에 붙어서 딜을 해야 하는 초가스 입장에서 실제 교전 성능을 좌우하는 원거리 Q와 W 스킬 사거리는 늘어나지 않아 같은 사거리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상대는 초가스의 큰 hitbox 덕에 때릴 수 있는데 정작 초가스는 때릴 수 없는 어이가 없는 상황이 자주 벌어지는 것입니다.